오늘은 7시 58분 하루를 시작하였다. 하늘이 너무 파래 놀러가고 싶었다. 하지만 내 희망과 상관없이 발은 순응하고 출근을 하고 있다. 나는 전자책을 이용해서 독서를 하는 편이다. 오늘은 이런 구절이 와닿았다. 사람들은 스스로에게 관대하지 못하다. 나 역시 그런 것 같다. 나의 이상적인 모습을 해내지 못했을 때 스스로에게 실망을 하는 것 같다. 조금 여유롭고 조금 천천히 가도 되는데 그것에 대해 너무 스스로에게 엄격하다는 것을 느끼곤 한다. 내게 정말 와닿는 구절이었다. 책을 읽다 보니 노량진에 도착을 했다. 오늘은 광복절이다. 어렸을 때는 쉬는 날이라고 좋아했는데 지금은 조금 애도하는 마음이 생긴다. 아침에는 통밀 도너츠 2개와 두유를 먹는다. 이게 나의 아침이다. 일단은 나이가 들면서부터 위를 생각하게 됐다. 아침에 좀 헤비하게 먹는 게 좀 그래서일까? 통밀을 먹으면은 많이 배고프다. 2개 가지고는 30대 건장한 남성이 허기를 채우기에는 마땅치 않다. 하지만 그래도 나는 열심히 먹는다. 2개가 한 1분도 안 돼서 사라진다. 이게 아침인가 싶다. 그리고 단백질을 먹는다. 나름 탄단을 맞추기 위한 건데 도대체 지는 어디 있는가? 소세지를 추가해야겠다. 촬영이 끝이 나면 다음 수업을 위해 칠판을 지워준다. 칠판을 지우고 화장실을 가고 물을 채우고 자리에 앉고 선생님은 왔고 수업도 끝났겠다. 가벼운 걸음으로 밥을 먹을 준비를 한다. 이곳은 내가 좋아하는 이든 돈가스집인데 며칠째 영업을 안 한다. 정말 미치겠다. 발걸음을 옮겨 조금 지나 삼겹살이 4,500원인 식당을 봤다. 먹고 싶었는데 혼자 가기는 조금 부담이 돼 다른 곳으로 이동한다. 맘스터치 엄마의 손길로 자리를 옮긴다. 맘스터치라는 단어만 보면 왠지 등짝이 따갑다. 여기서는 간단하게 햄버거 먹는 방법을 소개하겠다. 나는 햄버거를 먹을 때 꼭 감자튀김을 먼저 먹는다. 그 이유는 햄버거를 먹고 감자튀김을 먹으면 감자튀김이 너무 배부르게 느껴지기 때문이다. 하지만 감자튀김을 이렇게 다 먹은 후에 햄버거를 먹게 되면은 햄버거는 전혀 부담스럽지 않고 감자튀김은 에피타이저 역할을 한다. 햄버거도 순삭으로 먹을 수 있다. 그렇다. 장황한 개소리다. 배가 부르니 갑자기 멍해진다. 창밖을 바라보니 공휴일이라 사람도 없다. 정말 평화로운 분위기에 놀러가고 싶었다.
배도 부르니 소화할 겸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턱걸이를 하러 움직여본다. 노량진 근처에 있는 사육신 공원이다. 나의 턱걸이 루틴은 간단하다. 처음에는 매달리기를 40초에서 50초 정도 시작해준다. 다음은 풀업을 최대한 할 수 있는 개수를 시행해본다. 최대한 땡긴다. 얼굴이 정말 못생겨진다. 더 일그러져도 좋으니 30개를 빨리 하고 싶다. 그래도 욕심만 낸다고 되는 것이 아니니 매일매일 해야 된다는 것은 알고 있다. 나는 요즘 매일매일 하는 성실함의 힘을 믿는다. 성실하게 풀업을 하니 구독자도 늘고 내 몸도 좋아지고 내 멘탈도 좋아진다. 요즘은 턱걸이로 많은 것이 바뀌었다. 내가 힘들고 포기하고 싶은 것들에 대해 맞서는 용기와 힘이 생겼다. 좋은 것들이 너무 많은데 날씨는 못 이기겠다. 무더위가 너무 덥다. 그리고 매미는 정말 시끄럽다. 하지만 매미야 울어라. 운동이 끝났으니 다시 알바로 복귀를 한다. 다시 촬영이 끝나면은 판서를 지우는데 이때 판서가 너무 많으면 물걸레질도 한번 해줘야 된다. 역시나 공휴일에는 노량진에도 사람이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의는 계속된다. 모두가 힘내서 꼭 다들 합격했으면 좋겠다. 내 바람이 닿았을까? 선생님의 열정 넘치는 강의로 오늘도 연장이 되었다. 교통비 벌었다. 개꿀. 연장이 된 만큼 빨리빨리 내려간다. 걸을 시간이 없다. 내려간다. 역시 퇴근은 짜릿하다. 풍경도 너무나도 좋다. 지하철로 가기 전에 간단한 묵례를 올려본다. 어렸을 때는 내 삶의 주인이 되는 주인공 같은 삶을 꿈꿨던 것 같다. 하지만 지금도 꿈을 꾸고 있다. 여전히 주인공 같은 삶을 꿈꾼다. 과거와 다른 게 있다면 역시나 두려움이 생겼다는 것이다. 그러나 극복하고 멋진 모습을 보여주겠다. 생각에 잠겨있는 사이 지하철은 도착했다. 어차피 놓친 거 천천히 가자. 집으로 가려다가 여자친구를 만나러 가기로 했다. 전철을 타니 여행을 가는 기분이다. 평일이라면 서서 가야 될 전철이 텅 비어있다. 개꿀 앉았다. 여자친구가 복숭아를 좋아하냐고 물었다. 조리퐁을 좋아하냐고 물었다. 갑작스러운 방문에도 나를 위해서 부추전을 해주겠다고 장을 보았다. 참고로 그녀는 유튜브 수익이 나면 닌텐도를 사달라고 내게 <laughs> 말했다. 발걸음을 맞추어 집을 향해 간다. 그녀가 나에게 부추전을 해준다고 했다. 그녀는 부추전을 처음 만들었다. 밀가루를 넣은 후 물을 넣었다. 밀가루에 비해 물을 많이 넣었다. 그녀는 당황하지 않고 밀가루를 넣는다. 젓는다. 그리고 또 밀가루를 넣는다. 밀가루를 넣는다. 그리고 어머니에게 전화를 한다. 자신감을 찾은 그녀는 부추를 과감하게 썬다. 정말 많이 썬다. 그렇다. 부추를 정말 많이 썰었다.
그래도 처음 하는 부추전 치고 구색을 다 갖추었다. 그녀가 정말 맛있는 음식을 해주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한 것이 느껴졌다. 부추전 하나 만드는 거에 우리 둘은 참 재밌었고 마지막으로 알싸한 청양고추를 넣으면서 부추전 재료는 완성했다. 전을 구우니 제법 모양이 나왔다. 전도 턱걸이랑 똑같나 보다. 구우면 구울수록 더 맛있는 전이 나왔다. 실제로 마지막에 먹었던 전은 정말 맛있었다. 그렇게 나는 행복한 저녁 식사를 하게 됐다. 후식으로 복숭아까지 챙겨 먹으니 행복감은 두 배가 되었다. 소화할 겸 턱걸이를 하러 집 앞에 공원으로 나왔다.
시작! 40, 10, 8, 1, 땡! 오, 이제 50초는 거뜬합니다. 굉장히 뿌듯해하고 있어.
좀 쉬었다가 바로 풀어.
이제 풀업 땡기나요?
최대한 그녀가 찍어준 영상을 많이 쓰고 싶은데 <laughs> 이거는 어떤 샷인지 아직도 모르겠다. <laughs> 왜 이러죠? 산 옆에 있는 놀이터라 그런지 모기가 너무 많았다. 그래서 여자친구를 먼저 보낸 후에 나머지 턱걸이 훈련을 했다. 유튜브 알고리즘에 턱걸이 영상이 뜨는데 나이 불문하고 정말 많은 분들이 턱걸이를 한다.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그리고 마지막 10대 정말 많은 사람들이 턱걸이를 한다. 그리고 그들의 공통점은 정말 건강한 정신을 가지고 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